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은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아직 가족이나 친척들을 전도하지 못해 마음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고민을 했던 사람 중에는 하나님의 종 바울 사도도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이 이방인 구원을 위해 특별히 선택하신 종입니다. 하지만 그는 동족 유대인들이 먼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했고 또 복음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을 보며 늘 괴로워했습니다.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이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바울은 동족 이스라엘이 예수를 믿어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그 자신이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도 좋다고 할 만큼 동족 구원에 대한 열망이 컸습니다.
이런 고민과 갈등 속에서도 그는 이방인 구원의 사명을 열심히 감당했습니다. 그는 이방인 구원이 동족 구원과 무관한 일이 아니라 서로 밀접하게 연결된다고 믿었습니다. 첫째, 바울은 이방인의 구원이 동족 이스라엘을 자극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로마서 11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는 이방인 중 예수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보고 동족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것을 시기해서라도 예수 믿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둘째, 바울은 많은 이방인들이 구원받으면 이스라엘의 구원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었습니다. 로마서 11장 25절에서 26절입니다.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바라면서도 이방인 구원에 열심을 냈던 바울의 바람은 이루어졌습니다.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 마지막 부분에서 그가 안부를 부탁하는 사람들 가운데 안드로니고, 유니아, 헤로디온 이런 사람들은 구원받은 유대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족이나 친지, 이웃 등에게 복음을 전했으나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에 힘쓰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바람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늘 복음 전파에 열심을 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